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주권 신청 관련해서 소득금액 증명 발급부터 출입국 관리사무소에 신청할 수 있을 정도까지 완벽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그리고 내용이 워낙에 풍부하기 때문에 제가 몇 차례 시리즈로 나누어서 영상을 찍을 예정이니 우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제가 시리즈로 2회, 3회씩 영상을 찍은 다음에도 여러분들이 구독해 놓으면 찾아보기도 쉽고, 그리고 알림이 뜨기 때문에 바로바로 볼 수 있는 그런 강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자, 영주권 신청 비용에 대해서 질문을 가장 많이 합니다. 당연히 저렴한 비용으로 영주권 신청하면 기분이 좋은 것은 모든 분들이 공통적인 생각이십니다. 근데 영주권이라고 하는 것은 돈을 50만 내면 영주권 해준다, 30만 지불하면 영주권 해준다, 이런 것이 아니라 영주권을 신청하려면 가장 중요한 것이 소득금액 증명이라는 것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우리가 소득금액 증명도 발급받아야 하고, 그리고 누구든지 영주권 신청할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영주권 신청 조건에도 또 부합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하나하나씩 영주권 신청할 때에 필요한 소득금액 증명 보는 방법부터 안내해 드리고자 하니 댓글에 감사합니다 적어주세요. 댓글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밑에 댓글에 먼저 감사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재외동포 F4로 영주 신청 조건입니다. 재외동포 F4로 2년 이상 대한민국에 체류했을 때는 영주권 신청 조건이 됩니다. 여기에서 제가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체류 자격 유지라고 적었습니다. 이게 체류 자격 유지라고 하는 것은 F4를 허가받은 지는 2년 되지만 중국에 가서 예를 들어서 3개월, 4개월 체류했을 때, 이럴 때는 이것을 2년 이상 체류로 인정하는지 안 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여기에 지금 체류 자격 유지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무슨 뜻이냐? F4를 허가받은 상태에서 중국에 가서 4개월, 5개월, 6개월 체류할 수는 있습니다. 그때에도 계속해서 F4라는 이 체류 자격을 유지했으면 영주권 신청 2년 이상 체류의 조건이 된다, 이 뜻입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즉 중국의 체류 시에도 체류를 포함한다. 이것이 포인트 되겠습니다. 자, 소득금액 증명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그러면 소득금액 증명서라는 것이 무엇인가? 이것은 전년도 소득을 국세청에 신고한 금액을 공식적으로 증명해준 서류입니다.
분석해 말씀드리면 우리가 한 달에 월급을 400만 원씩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국세청의 회사에서 한 달에 300만 원으로 월급 받은 것으로 신고했을 때에는 소득금액 증명에도 300만 원에 상당한 금액만 소득으로 인정됩니다. 즉 내가 번 돈은 5천만 넘지만 회사에서 세무서에 신고할 때는 이 사람은 4천만 밖에 벌지 못했다. 이런 식으로 신고를 했으면 소득금액 증명에는 내가 번 만큼 소득이 인정받지 못하기 때문에 영주권 신청 조건에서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희한테 질문을 주실 때에 아, 저는 한 달에 400만 원씩 받습니다. 한 달에 450만 원씩 받습니다. 영주권 신청 됩니까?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는데 그때마다 모든 분들이 모든 대행사에서 공통적으로 들은 답이 있을 겁니다. 소득금액 증명을 사진 찍어 주세요. 이것이 소득금액 증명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발급받아서 사진 찍어 주시면 우리가 아, 이분은 영주권 신청 조건이 됩니다, 안 됩니다를 알 수 있습니다. 체류지 상관없습니다. 세무서를 방문해서 본인이 직접 발급 가능합니다. 즉 나는 뭐 대전에 살고 있지만 안산에 놀러 왔다가 안산 세무서를 방문해서 이거 소득금액 증명을 발급받았다. 이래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 하나 방법은 나는 엄청 바쁘다. 바빠서 세무서를 갈 시간이 없다. 이런 분들 계시겠죠? 이럴 때는 대행사에 위임하셔도 됩니다. 근데 대행사에 위임하면은 또 뭐 불편한 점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럴 때는 본인이 휴대폰이 본인 명의면 선택스라고 있습니다. 선택스. 이것으로 발급도 가능합니다. 근데 나는 또 선택스 이런 앱 다운 이런 걸 모른다. 이러면은 또 가족이 위임받아서도 발급 가능합니다. 이처럼 소득금액 증명은 발급받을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영주권 신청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은 비용이 얼마 듭니까? 나는 한 달에 뭐 500만 원씩 월급 받는데 영주권 신청 됩니까? 이렇게 질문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뭐라고 했죠? 소득금액 증명은 우리가 무조건 발급되어야 되기 때문에 우선 소득금액 증명을 발급받아서 이렇게 휴대폰으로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면 그것을 보고 판단해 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소득금액 증명 발급받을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금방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소득금액 증명을 발급받았을 때에 거기 표기된 금액 4,995만 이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 여행사에다 맡기면 여행사에서 알아서 대행을 해서 기타 서류를 다 준비해 주지만 본인 스스로 출입국에 가서 영주권 신청하겠다. 이런 분들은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2024년도 지금 소득으로 말씀드리는데 소득금액 성명인데 이것이 꼭 영문으로 전체 공개되어야 됩니다. 별표를 표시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주민등록번호 부분이 있는데 여기에도 여기 주민등록번호가 전체로 공개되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뒷번호까지 전체 공개되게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 그 세무서를 방문했을 때는 요 뒷부분을 회사 이름을 가리워서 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전체 공개, 그래서 요 회사 이름도 전체 공개로 되게 해야 됩니다. 즉 소득금액 증명을 발급받을 때의 주의사항은 이처럼 소득금액 증명 전체 공개, 그리고 신고된 금액 전체 내용, 이렇게 두 가지를 꼭 필수로 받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주권 신청할 때 소득금액 증명을 발급받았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2024년도 소득금액 증명으로 영주권 지금 신청하고 있는데 이것을 언제까지 유효기간이냐는 질문이 있습니다. 2026년 4월 30일 전까지 유효합니다. 근데 매년 3월이면은 GNI가 발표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소득금액이 4,995만 5천 이상이 되신 분들만 영주권 신청 가능한데 이것이 2026년 3월 30일 전까지 적용됩니다. 만약에 나는 2026년 4월 1일 되어야 F4가 2년 이상 된다. 이런 분들은 3월 30일 전까지 이것을 신청하고 싶어도 신청 안 되기 때문에 요 4,995만 5천 이상 소득으로 안 될 수가 있습니다. 내년에 GNI가 발표된 것을 확인한 후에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리해 말씀드리면 2024년도 소득금액 증명으로는 2026년 4월 30일 전까지 가능은 하지만 소득이 4,995만 5천 이상 여기에만 해당되는 분들은 3월 30일 전까지 적용이 되고, 만약에 GNI가 내년에 발표돼서 소득이 뭐 5천만 이상이다, 5천만 넘는다 이런 경우에는 여기 4월 30일 전까지 또 가능하다. 이것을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에 우리 예시로 소득금액 증명을 봅시다. 소득금액 증명을 드리면 많은 분들이 이거 도대체 어떻게 보는지 질문을 하는데 요거 확대해 드릴게요. 자, 여기에 보면은 보이시죠? 4,043만 2천원 이렇게 보입니다. 이분이 전체가 지금 1년 근로입니다. 전체가 1년 근로. 그러면 이분이 소득은 4,043만 2천원. 이것만 인정합니다. 이해되셨죠?
자, 이분을 또 보겠습니다. 이분 것도 제가 확대해서 가볍게 하겠습니다. 자, 이분을 보시면 여기에 얼마 있습니까? 여기에 4,101만 5천이 있습니다. 이것이 이분이 일용소득 금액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분은 소득이 또 위에 보면은 이렇게 사업소득이 있는데 여기에 이것은 수입금액입니다. 이분이 115만 8,230원 사업소득이, 이거는 3.3%이신 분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 그다음 41만 5,805만 원 요것만 이분이 수입금액에 속합니다. 그러니까 출입국 관리사무소에서 인정할 때에는 여기 41만 5,805만 원과 41만 5,805원과 여기 4,101만 요거 두 개만 합산을 합니다. 요 위에 거 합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요것이 아닙니다. 요 밑에 요것을 합산합니다. 그래서 요 둘이 해서 4,995만 5천 이상 되어야 영주권 신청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분은 영주권 신청을 했습니다. 어떻게? 소득이 부족할 때에 또 방법이 있습니다. 원래는 본인이 소득으로만 신청할 때는 4,995만 5천 이상 맞습니다. 근데 본인 소득으로 이분처럼 안 될 때 이런 경우에는 부부 또는 자녀의 소득을 합산할 수도 있고 또는 부모 소득까지 합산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의 주의할 점이 무엇이냐? 본인이 소득은 무조건 50% 이상 되어야 됩니다. 즉 4,995만 5천 이상의 50%는 2,497만 7,500원 이상입니다. 약 2,500만 이상 본인 소득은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럴 때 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본인 소득, 부모 소득, 자녀 소득, 세 사람 소득을 합치면 안 되냐? 당연히 세 사람 소득을 합쳐도 됩니다. 이때에 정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세 식구 합산이든 두 식구 합산이든 합산한 사람들이 그 주소지가 2024년도 소득으로 할 때는 2024년도 1월 1일부터 지금까지 쭉 같이 있어야 됩니다. 2024년 1월 1일부터 지금까지 쭉 같이 있어야 됩니다. 단 하루라도 다르게 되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득 금액을 합산할 때에는 이 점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근데 소득이 없이 또 영주권 신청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경우냐? 미성년 자녀가 있을 때가 되겠습니다. 여기 미성년 자녀가 있을 때.
이렇게 미성년 자녀가 있은 경우에는 본인 소득 없이도 영주권 신청이 가능합니다. 근데 배우자 소득은 당연히 여기 4,995만 5천 이상 되어야 되겠죠. 근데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본인 소득이 4,995만 5천 이상이 아니고 뭐 4천만 밖에 안 된다, 또는 뭐 3천만 밖에 안 된다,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본인 소득은 2,500만이 안 되지만 미성년 자녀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또 합산을 해서 4,995만 이상이 되면은 영주권 신청 가능합니다. 자, 오늘은 소득금액증명 발급 신청 조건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소득금액 증명을 보는 방법 예시로 두 가지만 드렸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보시면 아, 나는 근로소득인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3.3% 면세점에서 근무했다든지 보험사로 근무하셨다든지 이런 분들도 계시고, 사업소득만 있는 분들도 계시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만 정리해 말씀드렸고, 다음 영상에서 또 구체적으로 또 계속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을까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는 영상 편집을 지금 이런 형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제가 말만 하고 화면에 얼굴이 이렇게 크게 나오고 얼굴만 크게 나오고 이렇게 썼는데, 지금은 이렇게 글자는 별도로 나오고 제 얼굴은 조그맣게 나오는 방식으로 하고 있는데, 이 지금 오늘의 방식이 좋다 이런 분들은 그 댓글란에 1번 적어주시고, 아, 기존처럼 얼굴이 큼직큼직하게 나오고 말만 하는 것이 좋다 이런 분들은 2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어떠한 영상이 있으면 또 계속해서 댓글 남겨주세요. 저는 우리 모든 분들이 소망하는 대로 그 소망을 이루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민간외교TV의 김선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